여러분, 끌어당김이 22배 빨라지는 방법이 있다는 거 아세요? 장난 아닙니다. 해외에서 지금 난리 났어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10명 중 9명이 쓰는 기법이고 손흥민, 유재석, 아이유까지 성공한 사람들이 몰래 쓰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요. 딱 30초만 투자하면 즉각 효과를 봅니다. 아니, 그게 말이 돼요? 네, 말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뇌는 시간을 구분 못하거든요. 과거, 현재, 미래를. 뇌는 전부 지금으로 처리합니다. 당신은 부자 됩니다. 당신은 이미 시작했으니까요. 안녕하세요. 하와이 모닝커피입니다. 자, 여러분 잠깐 실험 하나 해볼게요. 지금 과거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뭐 첫사랑이던 학창시절이던 졸업식이던 어떻게 떠오르나요? 마치 영화 한 장면처럼 떠오르죠? 한 컷처럼. 좋아요. 이번엔 미래를 상상해 보세요. 내가 원하는 집에 살고 원하는 차를 타고 행복하게 웃는 모습 어떻게 떠오르나요? 또 영화 한 장면처럼 떠오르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하면요. 과거 떠올렸을 때랑 미래 상상할 때랑 뇌가 처리하는 방식이 완전히 똑같다는 겁니다. 뇌는 구분을 못해요. 이게 과거야, 이게 미래야, 이거 몰라요. 그냥 전부 지금 경험하는 중으로 인식합니다. 더 놀라운 건 과거를 회상해도 미래를 상상해도 그 행위 자체는 현재에서 일어난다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요. 자, 여러분. 끌어당김의 법칙 들어보셨죠? 상상의 힘, 잠재의식 이런 거. 이런 거 공부하다 보면 반드시 지나치는 인물이 한 명 있어요. 누구냐고요? 네빌 고다드입니다. 이분이 말한 게 뭐냐면 상상하면 이루어진다. 가정의 법칙 뭐 이런 건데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여기까지만 알아요. 아, 상상하면 되는구나. 끝! 그런데 해외에서 난리가 났죠. 기적 같은 사례가 넘쳐납니다. 왜 그럴까요? 네빌 고다드가 말한 진짜 핵심 기법이 따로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Remember When입니다. 직역하면 그때가 기억나네. 우리말로 하면 그때 그랬지. 이 간단한 문장 하나가 끌어당김을 22배 빠르게 당깁니다. 어떻게요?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유재석 씨 아시죠? 이분도 완전 무명이었어요. 월세 30만 원짜리 반지하에서 라면 끓여 먹으면서 방송국 복도에 PD들한테 인사해도 고개도 안 돌려봤대요. 그때 유재석이 뭘 했냐면요. 매일 아침 거울 보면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그땐 참 힘들었지, 무명이었을 때를. 어? 아직 무명인데 왜 과거형으로? 이게 바로 Remember When입니다. 지금의 문제를 과거로 돌려버리는 거예요. 지금 힘들어가 아니고 그때 그랬었지, 힘들었지, 이렇게요. 그럼 뇌가 뭘 합니까? 아, 그게 옛날 일이구나, 지금은 아니구나, 이렇게 판단해버립니다. 그럼 그 후에 어떻게 됐냐요? 무한도전 메인 MC, 지금은 유재석 모르나요? 이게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말이 뇌를 속이고 뇌가 현실을 만든 겁니다.
자, 손흥민 얘기 한번 해볼까요? 프리미어리그 아시죠? 세계 최고 리그. 손흥민이 골 넣기 전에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골대를 보는 순간 이미 골을 넣은 것처럼 행동을 합니다. 표정도 이미 골 넣은 표정. 세레머니까지 머릿속으로 끝낸 상태. 그냥 자신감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게 바로 그땐 그랬지. 아, 그때 골 넣었지. 아직 안 넣었는데 상관없어요. 뇌는 구분을 못해요. 그래서 실제로 슈팅할 때 몸이 자동으로 이미 넣은 동작을 하는 겁니다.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10명 중 9명이 이거 합니다. 경기 전에 그때 금메달 땄지. 아직 안 땄는데요? 상관없습니다. 뇌는 믿습니다. 그래서 진짜로 금메달 따요. 이게 22배 빠른 이유입니다. 일반 시각화는 앞으로 금메달 따겠다 이거잖아요. 근데 Remember When은 이미 땄다 과거로 만들어버립니다. 차원이 다릅니다. 아이유 아시죠? 국민 가수. 근데 이분도 데뷔 전엔 완전 무명이었어요. 오디션을 100번 넘게 떨어졌대요. 그때 아이유가 뭘 했냐면 일기를 썼답니다. 근데 어떻게 썼냐면 오늘 콘서트 정말 좋았다. 팬들이 떼창해줬다. 아직 데뷔도 안 했는데요. 상관없어요. 이미 가수인 것처럼 일기를 썼습니다. 매일매일요. 그럼 내가 뭘 합니까? 아, 나 가수구나. 콘서트 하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그에 맞는 행동을 합니다. 더 열심히 연습하고 더 자신감 있게 오디션 보고 결과는요? 국민 가수가 됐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성공할 거야가 아니고 그때 성공했었지 이렇게 말하는 순간 내가 성공한 사람의 행동을 찾아서 시킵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해 볼게요. Remember when이 뭐냐? 현재의 문제를 과거로 돌리는 겁니다. 나 지금 취업 안 돼 이게 아니고 그때 취업 안 됐었지 과거형. 나 지금 건강 안 좋아 이게 아니고 그땐 아팠었지 과거형. 나 지금 돈 없어 이게 아니고 그땐 돈 없었지 과거형. 왜 이게 효과가 있냐? 우리가 과거를 떠올릴 때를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힘들었어도 조금 미화가 되거든요. 그냥 추억이 돼버려요. 예를 들어 군대, 남자들 공감하시죠? 저도 이등병 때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친구들이랑 군대 얘기하면 되게 재밌거든요. 와, 진짜 그때 그립다. 그때 재밌었는데. 그런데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아니요, 자신 없어요. 이게 뭐죠? 과거는 미화가 되지만 실제로는 힘들었다는 거거든요. 지금 여러분의 문제도 똑같습니다. 힘든 건 맞아요. 근데 그거를 자꾸 그때 그랬었지 이렇게 과거로 돌리면 뇌가 옛날 일이구나 판단합니다. 그럼 힘든 게 가벼워져요. 자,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 문제를 과거로 보냈으면 이번엔 뭘 해야 되냐? 미래를 현재로 가져와야 됩니다. 이거 조금 쉽게 비유해 볼게요. 넷플릭스 아시죠? 타임라인 있잖아요. 영상 보다가 뒤로 돌리기도 하고 앞으로 감기도 하고 우리 인생도 똑같아요. 현재 문제는 뒤로 되돌리기 과거로, 원하는 미래는 앞으로 당기기 현재로, 넷플릭스 타임라인 조작하듯이 인생 타임라인도 조작하는 거예요.
인스타 스토리 생각해보세요. 24시간 전 스토리도 다시 볼 수 있잖아요. 그럼 현재 문제를 24시간 전 스토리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아, 그때 그랬었지. 그리고 원하는 미래를 지금 올린 스토리로 만드는 거예요. 오늘 이거 이뤘다. 간단하죠? 과거 아웃, 미래를 in. 이것만 기억하세요. 자, 이제 실전 들어갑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 딱 3단계만 하면 됩니다. 1단계, 현재 문제를 과거로 30초. 그땐 돈이 없었지. 그땐 취업이 안 됐지. 그땐 건강이 안 좋았지. 이렇게 과거형으로 말하거나 생각하세요. 2단계, 원하는 미래를 현재로 30초입니다. 오늘 통장에 500만 원이 들어왔다. 오늘 면접 합격 문자를 받았다. 오늘 몸이 너무 가볍다. 오늘 좋은 사람을 만났다. 이렇게 현재형, 과거형으로 말하세요. 30초씩요. 3단계, 감정 느끼기입니다. 그 상황이 진짜 일어났을 때 어떤 기분일지 느껴보세요. 가슴이 뛰는 느낌, 웃음이 나는 느낌, 편안한 느낌, 이거 느끼는 게 핵심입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1분 30초 드릴 테니까 따라해보세요. 자, 지금 여러분은 문제를 떠올리세요. 그리고 과거를 돌리세요. 그땐 그랬지, 그땐 힘들었지, 잘 안 풀렸지. 마치 옛날 졸업 앨범 보듯이 추억 떠올리듯이 지금 30초입니다. 좋아요. 이번엔 원하는 미래를 현재로 가져오세요. 오늘 이뤘다, 오늘 해냈다, 오늘 받았다. 마치 오늘이 일어난 일들처럼. 지금부터 30초요. 자, 3단계. 완벽합니다. 이제 감정을 느껴보세요. 기쁨, 감사, 뿌듯함, 가슴이 뛰는 느낌, 진짜 이뤘을 때 그 느낌. 지금부터 30초. 자, 여러분 잘 하셨나요? 1분 30초 동안 여러분은 시간을 조작했습니다. 문제는 과거로 보냈고 꿈은 현재로 가져왔어요. 이게 Remember When입니다. 네빌 고다드가 말한 진짜 핵심이에요. 오늘부터 딱 세 가지만 하세요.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땐 그랬지. 문제를 과거로. 둘째, 저녁에 자기 전에 오늘 이뤘다. 미래를 현재로. 셋째, 30초씩 반복. 이거 3주만 해보세요. 진짜 뭔가 바뀝니다. 주변 사람들이 너 요즘 달라졌다 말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보신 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 본 것도 우연 아닙니다. 당신이 이미 시작했기 때문에 이 영상이 당신한테 온 겁니다. 우연 같지만 우연이 아니에요. 당신은 이미 22배 빠른 삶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뭐 해야 될까요? 행동하면 됩니다. 댓글에 시작해요. 이 글자만 써보세요. 그 순간 내가 진짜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이미 부자 됐습니다. 당신은 이미 성공했습니다. 당신은 이미 행복합니다. 단지 도착을 안 했을 뿐입니다. 근데 이미 출발은 했고요. 지금 이 영상 본 순간부터 시작된 겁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모닝커피였습니다. 커피 한잔 하세요.